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구중고차 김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진행되고 있으니 여러분도 마스크 항상 착용하시고 손 씻고 잘 하고 다니셔야 됩니다. 제가 모든 일에는, 나쁜 일에는 이제 예방이 우선입니다. 여러분도 예방 잘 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한테 좋은 일인데 구미에서 구독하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오늘 오전에 현대 벨로스터를 출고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를 믿고 멀리 구미에서 오셨는데 믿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거래가 생겨가지고 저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또 생각이 들고, 또 영상 또 편집하는 게 있다 이렇게 늦게까지 또 이렇게 할 수 있게 돼가지고 다시 한번 더 구미의 구독자분 감사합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16년식 아반떼AD 스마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1인 신조라 하면 이제 한 사람이 새 차를 뽑아 가지고 출고를 받아 가지고 꾸준하게 타고 제한테 갖고 왔다 생각하시면, 제한테 이제 바로 넘어왔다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이 차는 파워 윈도우하고 전동식 접이 미러, 오토 락까지 포함된 차량이고, 실내 시트 같은 것도 보셔도 해진 것이라든지 전혀 그런 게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주유구도 있고, 트렁크 쪽에 열어보시면 트렁크 공간도 아주 큽니다. 아반떼 AD가 옛날에 MD라든지 그런 차보다 디자인부터 바뀌고 트렁크 공간이 실내 공간이 약간 좀 더 넓어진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 차는 흰색에 화이트 색깔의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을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제가 블랙박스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또 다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상태고, 보시면 열선 가죽 시트가 앞좌석에는 이제 동수석까지 다 앞좌석에는 열선 가죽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핸들에도 가죽으로 되어 있고 핸들에도 열선이 들어가고, 에어백은 측면 에어백하고 듀얼 에어백이 다 포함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당연히 블루투스 오디오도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썬팅, 휠하고 타이어, LED, trip 컴퓨터. 요거는 제가 실내 또 제가 또 운행을 해봤는데 그냥 신차 그대로입니다. 진짜 그대로 깨끗하게 탔습니다. 진짜 이 여성분이 아마 탔을 건데 비흡연자입니다. 지금도 문 열어보시면 새 차 그대로의 냄새가 아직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단지 조금 연식이 한 2년 정도 지났을 뿐이지 차량은 새 차 그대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흰색에다가 또 썬루프가 있으니까 차량을 봤을 때는 많이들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준중형으로 뽑으실 때는 이제 그래도 밤에 하늘의 별도 보고 싶을 때는 또 썬루프 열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페이지는 이제 성능 기록부입니다. 성능 기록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새 차니까, 새 차 그대로니까 성능 기록부도 오일 하나 새는 것도 없이 키로수 25,000km 정도 탔고 전혀 단순 교환조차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한번 적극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위에 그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